와! 와, 절벽 뒤에 저렇게 멋진 경관이 숨어 있었습니다. 와!
벨리칸이란 말은 거인을 뜻하는데요. 아름다운 해안선을 따라 거대한 기암 절벽들이 웅장한 장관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바다에는 마치 도시의 마천루처럼 기이한 모양의 바위들이 우뚝 서 있습니다. 아치형의 바위도 감탄을 자아내는데요. 거대한 절벽은 거센 파도와 비바람에 깎여나가며 지금의 모습이 됐습니다.
이 파도가 이 바위를 깎아서 거대한 문을 만들어 놨네요.
말 그대로 자연이 만든 작품입니다. 해안가를 따라 좀 더 걸어보기로 합니다.
지금 그런데 저쪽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물이 차 올라와서 못 넘어가겠습니다.
파도가 거세거나 만조 시간이 되면 건너편으로 갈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. 이렇게 밧줄을 타고 바위를 넘는 거죠. 정말 먼 길 돌아왔네요.
야,
벨리칸 고지의 바위 꼭대기는 새들의 천국인데요. 수백 마리 갈매기들의 둥지이기도 합니다. 자연은 가끔 생각지 못한 경이로움을 선사하기도 합니다. 바로 오늘처럼 말이죠.
이 커다란 바위 덩어리를 가까이서 보니까 정말 조그마한 돌들이 조각조각 나 있는데요. 야, 도대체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이 파도와 바람에 부딪혀서 이렇게 이 자리에 서 있었으면은, 아, 정말 오늘날의 이 모습을 갖추기까지는 정말 많은 시간이 있었겠네요.
해변에는 소풍 나온 사람들이 있었는데요. 가까이 다가가자 맛있는 냄새가 식욕을 자극합니다.
야, 더시까 와, 이 감자.
그런데 이 감자를 맛있게 먹는 방법이 따로 있다는데요.
감자도 맛있는데 저한테 김치에 싸서 먹어야지 더 맛있다 그러시네요.
어디선가 김치를 들고 오는데요.
와, 이 김치가 여기 있는데 소풍을 나오셨는데 김치를 싸오셨네요. куда вы взяли это?
В магазине купили.
Да?
Конечно.
<laughs>
А вы стоя колени делаете?
오. <laughs> 아니, 김치를 무슨 이렇게 자연스럽게 드시나?
사람들을 따라 바다 위로 솟은 가장 큰 바위에 올랐는데요. 뒤편으로 거대한 해식동굴이 숨겨져 있었습니다.
오, 밖에서 온 봤더니 동굴 안에 제가 들어왔습니다.
가까이서 보니 규모가 훨씬 더 컸는데요.
오, 굉장히 큰 소용돌이와 함께, 오, 말 그대로 자연 속에 제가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.
신비의 속살을 드러낸 해식동굴. 벨리칸 고지의 대자연이 천의 매력을 선사합니다. 그 감동을 뒤로하고 저는 이제 오호츠크해의 모네론 섬으로 떠납니다.